bib방송 센터장 지한이면서 대통령 예비후보 출마한 지한입니다. 지금 시간은 제가 공약을 네 번째로 하겠습니다. 오늘 또 요새 되게 안타까운 일입니다. 광주의 신축공사장에 대형 아파트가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아직도 몇 분이나 더 어디에 어떻게 계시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화제거리겠죠. 그 대형 아파트를 짓는 게 짓는 도중에 한두 층도 아니고 그 높은 층에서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사고장에 정치인들 많이 찾아갑니다. 무너지는 거, 허물어지는 거 한두 번 봤습니까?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정치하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무슨 방, 무슨 대책, 무슨 위원회, 별거 다 만들기도 하고, 야단들도 치고, 언론들도 그냥 뭐가 문제다, 뭐가 파대지고, 뭐가 잘못됐고, 뭐가 어떻다 많습니다. 정치인들이 약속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약속을 하겠습니다. 정치인들이나 정부 관료들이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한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언론들이 당신들 약속한 거 왜 지키지 않느냐? 약속한 거 어떻게 됐느냐? 이거 취재 계속 하면 안 됩니까? 그냥 이슈만 던져놓고 결과는 어떻게 됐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까? 이거는 누구라도 생각할 때 간단합니다. 여러분, 분당 있지 않습니까? 분당 신도시를 만들 때 몇 년 동안에 만들었잖아요. 전 세계에서 깜짝 놀랐다고 그러죠. 전 세계에서 저 정도면 30년 해야 되는 거를 몇 년 안에 노태우 대통령 그 안에 임기 안에 50만 원 뭐 짓는다고 확 다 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빨리빨리 문화가 건축은 안 돼요. 요즘 더구나 주택난, 주택 부족하다 그러니까 대선 후보들이 나와서 또 아니면 서울시장 나오는 사람들도 주택을 어떻게 해서 몇만 원을 만들겠다, 얼마라도 많이 만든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많이 빨리 공급을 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만들고 많이 빨리 공급하려고 하다 보니까 공기간이 짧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요새 너나 할 것 없이 후보들이 공약하대요. 서울시는 땅이 한계가 있잖아요. 재개발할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다 하다 못해 요새는 용적률을 500% 하겠다. 그러니까 어떤 후보는 700%까지 하겠다. 용적률 500%, 700%잖아요. 500% 그거 하면 요새 서울은 50층짜리 아파트 짓잖아. 50층 지면은 한 20층까지는요, 1년 365일 가도 햇빛 맨침도 못 봐요. 곰팡이 피죠. 절반은 우울증 환자 생길 거죠. 그러면 용적률 500% 하면 거기에서 예를 들어 1000명이 거주를 한다. 지금 현재 서울시는 재개발하든 안 하든 도시가 마비가 돼 있어요. 뭐 때문에? 자동차. 도로에 나가면 전체 마비 상태예요. 그런데 이 아파트 단지는 지금 1000명이 살아. 그런데 주변에 주차할 데도 없어. 도로에 나가면 차가 빵 있어서 집을 이렇게 보고도 30분, 40분 걸려. 근데 거기를 지금대로 재개발하면은 배가 2,000명이 모이잖아요. 2,000명이 모이면 거기에 뭐가 생겨? 도로는 한 개도 확보가 안 된 상태잖아요. 거다가 용적률 500% 그렇게 한번 지었다고. 거기가 사람이 사는 주거 환경이 어떻게 됐든 간에 닭장처럼 만들어서 양계장에 닭 키우듯이 사람을 취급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밖에 도로는 차가 다니는 게 아니라 차가 서서 조금도 못 가. 1마일도 못 가. 1km도. 걸어가는 게 더 편해. 이건 생각도 안 한다고, 이거는.
이거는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많이 짓겠다, 많이 늘겠다, 용적률 어떻게 했다. 그러면 그 용적률 높이는 대신 옆에 도로는 어떻게 할 건데? 더구나 무슨 고속도로 밑으로 뭐 이게 그 도로 내고 우월을 건물 짓는, 이건 서울시장이 할 공약이지 대통령 후보가 할 공약은 아니잖아요. 거다가 용적률 지금 뭐 이 후보든 저 후보든 다 얘기하잖아요. 그 닭장 만들어서 닭 키우듯이 사람 키우고 밖에 나가면 차나 한 개도 움직일 수도 없고 도로 교통망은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그거만 들여다보고 이야기를 하라. 대통령 후보라고 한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지금 광주 사태처럼 무너지잖아요. 불실 건물이 생기잖아요. 그거 힘들지도 않아. 돈 많이 들지도 않아. 그런 대책 세우는 거. 여러분, 감리법 바꾸면 돼. 감리법. 지금은 설계 사무실, 설계사 나와서 감리회사 있고 뭐 이렇잖아요. 감리를 제대로 한대. 다 하고 나중에 건물 다 지은 뒤에 최종적으로 준공검사하면 시에서는 공무원들 같은 거 나가서 감리사 나가서 뭐 망치 같은 거 벽 퉁퉁퉁퉁 두드려보고, 아 그래가지고 뭘 안 돼. 미국은 제가 자꾸 미국 얘기해서 안 돼. 다른 건 무슨 뭐 정치 뭐 이런 거는 무슨 미국의 정치가 이러니 뭐 사저 유럽이 어떻고 어떻고 이건 하는데 왜 좋은 건 안 받아들여. 좋은 건. 미국은 전봇대 하나 세우는 데가 40일 걸린대요. 그리고 집을 하나 짓잖아요. 설계하다고 나와, 설계가 나와서 지하를 예를 들어서 10m, 10m씩 파야 돼. 사방 10m, 에다 깊이도 5m를 파야 된다. 그럼 다 파요. 우리나라는 다 파서 그 다음에 철근을 넣어가지고 해가지고 공고리 치고 뭐 이렇게. 그때 감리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근데 미국 같은 데는 땅을 다 파놓고 시에다 보고, 시 행정부에서 해. 시에서 공무원이 나와서 제 질로 설계다가 똑같으면, 설계하고 똑같으면 오케이. 그 다음에 철근 넣어. 철근 이렇게 이렇게 놓을 때 10mm짜리가 5개다. 5개가 어떻게 쌓인다. 이거 다 해서 10mm 다 해서 철근을 다 넣고 연결시킨 뒤에 시에다 얘기해. 시 공무원이 와봐가지고 아 10mm짜리가 5개가 이렇게 우물정자처럼 이렇게 놓여있다. 설계대로 있는 대로 오케이 사인이나.
그 다음에는 거기다가 공거리 세멘트 넣어야 되잖아. 그 세멘트 치는 세멘트 그것도 붓는 날 시에 공무원 나와. 세멘트 이렇게 물로 엮은 거 있잖아. 그거를 해가 검사를 해. 비율이 맞나 안 맞나를. 비율이 맞으면 오케이 하면 거다가 부어. 이렇게 부어놓고 그 양생이 돼야 되잖아. 말라야 되잖아. 이게 마르는 게 한 2주나 이렇게 걸린대. 최단 10일. 그럼 양생이 다 됐다고 생각해서 얘기하면 시에서 와가지고 두드려 봐서 아, 양생이 됐다. 위에 2층, 3층에 올라가 밑에 층에도 양생이 됐다 해야 그 옆에 또 기둥 세우는 철근을 연결하는 거. 하나하나를 시에 와서 전체들 공기한 것을 검사를 맡고 해요. 그렇다고 그러니까 집을 하나 짓자면 최소한도 16개월. 우리나라는 100일이면 하나, 100일도 어떻게 보면은 전달에 없었는데 한 두 달 있다 가보면 건물이 이만한 게 하나 올라가 있어. 여러분 많이 느껴보잖아요. 다니다 보면. 미국은 조그만한 집, 건물 하나 이렇게 단독주택 하나 지어도 16개월이 걸리는 거예요. 왜? 요만큼 공사를 해놓고 시에다 보고를 하면 시에서 그냥 쭈르륵 오면 되는데 그 사람들도 스케줄 있잖아요. 오늘 보고한 오늘 됐다 오케이 해도 오늘 못 나가고 아 3일 후에 나가겠다. 자기 스케줄대로. 그러다 보니까 적은 건 16개월. 우리나라는 3개월이면 하나, 3, 4개월이면 하나 무조건 빌딩 하나 짓잖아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요번 같은 데 보면 양생이 되기 전에 굽기도 전에 그냥 해가지고 위에서 세면 더구나 겨울에. 그건 상식적으로 아니 중이 알잖아요. 중이. 내가 무슨 공사판에 댕겨서 세멘트를 해봐 뭐 몰라. 아니 상식적으로 이해를 해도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뭐 주택난 해가지고 저 집값이 비싸 지금 막 그거 하니까 많이 공급을 해가지고 하자니까 자기가 임기 내에 뭐 몇만 원을 지어야 되니까 빨리빨리. 그거는 저렇게 부실공사를 하도록 만드는 거잖아요. 그게 안 되더라도 우리 국민들은 안전한 집을 원하는 거야. 안전한 공사, 내가 사는 아파트가 안 허물어지길 바래. 왜? 내가 지금 사는 아파트도 어떤 지진에 얼마 정도 강한지 안 강한지도 몰라. 짓다도 허물어졌는데 지은 후에도 잘못하면 가봐봐야. 입주해가지고 한 달 안 돼가지고 비가 새고 물이 새고 뭐 한다고 엄청나잖아, 여론이. 그것 좀 언론에서 대대적으로 좀 이야기에 파고들면 되는데 그거 어떻게 하고 뭐 때문에 그런 것도 보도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감리법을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국민들한테 세금 걷는 거 아니잖아요. 국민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럼 감리법을 다른 거 둘 게 아니라 공무원 내에 감리회사를 다른 게 둘 게 정식적으로 공무원 안에 갖다서 그런 거는 미국이나 선진국 나라 법을 카피를 좀 해서 씁시다. 예? 뭘 만날 방지하고 그 약속을 해요. 약속해놓으면 뭘 하나 대통령 돼서 내 5년 임기 동안에 몇만 호, 몇십만 호, 몇백만 호 지어야 된다 이런 얘기고. 요새 용적률 해가지고 500% 해가지고 700% 제정신이야 그 사람들. 닭장처럼 만들어놔. 그 닭장처럼 만들어 좋아. 그러고 거기다 수수해놓고 살도록 해. 그 사람들이 쏘세서 나와서 지금도 도로가 꽉 차 있는데 뭐 어떻게 살아라고 밖에서. 내가 100만, 서울에 100만 호를 만든다. 10만 호를 더, 저기, 만 호를 더 만든다. 10,000호를 만들면 자동차도 10,000대라고 봐야 돼. 10,000대. 여기에 지금 댕기는 거 막히는데 여기에 10,000대가 더 들어왔을 때 이게 어떠한 문제가 생기겠나를 하는 것 좀 생각해보고. 그렇잖아요. 용적률 높여서 우로 올리는 대신 옆에 도로를 높여야 되니까 옆에 도로 옆에 있는 상가나 뭐를 건물을 없애야 되잖아요. 하늘로 날아가는 법을 연구를 하든지. 그러니까 성급히 재촉하는 법 생각하시지 말고 당신들이 5년 동안 대통령 하면 실적 올려보면 얼마나 올리겠어요? 지금 역대 대통령은 다 그래요. 실적은 못 올리더라도 내가 지금 내놨던 공약이 다음 대통령 또 좋아서 그걸 계속 연결해 갈 수 있는 거 하나라만 내놔봐요. 지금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 해가지고 공약해가지고 지금 세웠던 거, 그거 참 공약이 좋으니까 계속 끌고 나가고 싶다 하는 공약, 난 그 공약집을 몰라서 그런데 국민들이 이렇게 봤을 때 유관상으로 하나도 안 보이지. 환경 개선은 그거는 국민이나 그 대통령이 아니라도 전체 다 전 세계 인구가 다 해야 될 일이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걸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만 오직 뭔가를 다른 나라보다 틀리게 할 수 있는 거 하나라도 있느냐고요? 없잖아요. 지금 대통령 요번에 후보 나오신 분들에도 내 대는 못하더라도 내가 좋은 개석을 계속 바통받아 이어갈 수 있는 공약 하나라도 내주시고, 너무 성급히 주택난 많이 늘리라 하시지 말고 주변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용적률 높이면 옆에 도로는 어떻게 할 것이냐. 빨리빨리 서수라면 지금 같은 문제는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이냐. 그러니까 안전한 주택, 안전한 한 번 지었다가 1, 2년 사는 게 아니잖아요. 최소한도 5, 60년 이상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철두철미한 감리법을 고치겠다. 이 공약 한번 하세요. 국민과 국가를 위하신다면 여러분 제발 부탁하고 꼭 이런 공약 제가 있으니까 그런 공약 비슷하더라도 한번 발 내셔서 국민한테 좋은 호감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 공약이 좋다고 하신 분들은 그냥 투표 대신 좋아요 한번 쾅 찍어주시고 구독 안 찍으신 분 구독 한번 찍어주시면은 제가 대통령 된 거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하고 좋은 이야기 가지고 또 나와 뵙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감사합니다.